네, 안녕하세요. 파머럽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대파 모종을 내는 걸 해보려고 해요. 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중요한 대파씨, 그 다음에 플라스틱 재활용통, 그리고 여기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라이터하고 드라이버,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거는 쿠키통이에요. 그리고 버려진 플러그 포트, 보통 일회용이죠. 쓰지 않는 화분, 그리고 심어줄 수 있는 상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할 일은 구멍을 뚫어주는 일이 필요하거든요. 먼저 라이터로 뜨겁게 드라이버를 다가 누른 거거든요. 뚫어줄게요. 이렇게 와이어를 얘는 중간에 하나만 뚫어주면 되겠죠. 뚫렸죠? 이렇게. 네, 이렇게 구멍이 뚫렸어요. 네, 이렇게 구멍 뚫기 끝났어요. 이제 흙을 넣어줄게요. 네, 플러그 포트 같은 경우에는 파종하기 전에 이렇게 겹쳐서 눌러주면은 높이가 홈이 좀 파지죠? 여기다 이제 파종하면 돼요. 반대도 움푹 패였죠? 다져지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얘네들은 이렇게 눌러주는 수밖에 없겠어요. 그리고 위에다 흙을 덮어주면 되겠죠. 이제 대파 씨를 이렇게 3개 정도씩 넣어줄게요. 고르게. 네, 씨앗을 화분 작은 건 한 3개 정도, 좀 큰 거는 그거에 한 3배 정도 해서 이렇게 다 뿌려 주었어요. 현재 실내 온도는 24도씨, 종자 발화는 18에서 25도씨 사이를 유지해야 되거든요. 밤에도 기온이 떨어지지 않는지 체크를 해서 실내 보관을 할 거예요. 물은 수돗물을 받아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서 줄 거예요. 미온수. 네, 30초 돌렸더니 딱 미지근해요. 보이시는 분무기는 미세 분사를 할 수 있는 다이소산 분무기.
식물도 너무 차가운 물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이렇게 미온수로 주는 걸로 합니다. 네, 이제 안개 분사할게요. 수분이 굉장히 유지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뿌려주고 항상 표면이 마르지 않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수분의 증발을 막기 위해서 이제 비닐 랩도 하나 씌워줬고요. 빵, 머핀컵 뚜껑을 덮어줬어요. 그렇다고 산소를 완전히 막으면 안 되니까 살짝 열어두었고, 이건 한지를 덮어주었거든요. 수분 증발을 막으면서도 공기가 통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서 물을 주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일 작은 거는 구멍을 조금 뚫어주고 지퍼백에 넣어줬어요. 얼마 만에 발화가 될지 궁금합니다. 수시로 물을 주고 온도 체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